안녕하세요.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입니다. 자본주의라는 단어는 탐욕이라는 뜻과 같이 쓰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탐욕의 자본주의라는 개념은 늘 항상 자유시장에서 살아가는 시민들에게 회자되던 단어인데요. 그것은 투기와 욕망이 늘 이 자본주의 시장과 공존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실 인간의 욕망은 자본주의 시장의 원동력이기도 하죠. 새로운 경제 개념으로 새로운 시대를 열었던 아담 스미스는 1776년 그의 저서 국부론에서 인간의 욕망을 변호하기까지 했습니다. 우리가 매일 빵을 먹는 것은 아침에 시민들에게 빵을 제공한다는 공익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주머니를 채우려는 빵집 주인의 욕망 때문이라고 주장했던 것이 바로 아담 스미스입니다. 그는 이렇게 개인적 사익을 추구하는 가운데 사회적 이익이 증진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틀린 말이 아닌 것을 경험적으로도 누구나 쉽게 알 수 있죠. 구글의 안드로이드가 주는 호혜성이 4차 산업혁명을 견인하고 있지만 이는 구글 기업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함이지 모두에게 혜택을 주기 위한 공적 이익 추구가 우선이 아닙니다. 이렇게 개별적인 탐욕으로 자본주의 시장은 이루어져 있죠. 이를 바탕으로 산업혁명을 통해 세계 경제와 시장은 성장을 했던 겁니다. 각 산업의 발전 속도도 극대화되었었고요. 그리고 영화 산업이 나온 거죠. 영화는 예술 장르에 속하지만 또 시장의 자본주의 논리에 민감한 영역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영화라는 매체가 나오고 상품화되어 콘텐츠 시장에 들어선 것은 불과 100년도 지나지 않았습니다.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열광하는 이 영화라는 엔터테인먼트는 그만큼 정치, 경제, 산업 분야의 역사보다 짧은 건데요. 또한 예술 분야에서도 역사가 아주 짧죠. 회화, 건축, 조각, 연극, 무용이나 문학, 음악 등에 비해 역사가 짧은 것이 영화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분야보다 대중들을 더 많이 가지고 있고 시장 또한 크죠. 바로 그 어떤 예술 장르보다 탐욕이 원동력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영화라는 장르가 탄생한 것은 바로 시네마토그래프라는 영사기가 발명되면서부터입니다. 바로 뤼미에르 형제가 만든 것인데요. 물론 논란은 있지만 루이 뤼미에르가 이 아이디어를 구체화해 뤼미에르 형제가 특허를 가지게 되면서 1895년 뤼미에르 공장을 나서는 노동자들이라는 영화가 만들어졌고요. 세계 최초 시네마인 프랑스 남동지역 라시오타에 있는 레댕에서 1895년 9월 28일 처음 상영되었습니다. 즉 영화의 시초는 바로 프랑스였던 것이죠. 그 시기가 단지 1895년입니다. 겨우 100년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는 건데요. 제가 이렇게 시기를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유럽의 영화인들이 체험을 통해 가지고 있는 기억은 바로 1895년 후부터라는 것을 말하기 위함인데요. 그 후로 1차, 2차 세계대전이 있었고요. 전쟁에 대한 아픔으로 고통을 받고 서구 문명은 그 반동으로 진보적인 흐름을 보여왔지만 정치적으로는 비교적 안정된 시기를 살아오며 영화인들은 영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나름 질풍노도의 시기를 지나왔지만 정치적 혁명은 이미 발생한 후였죠. 빈부격차 및 아픈 현실을 담아내왔지만 한국과 같은 굴곡 있는 삶을 살아오지는 않았습니다. 서방 진영의 영화는 이렇게 평탄한 시기 사회를 관찰하는 시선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지만 한국은 일제강점기를 지나 한국전쟁 그리고 독재 정권의 혹독한 시기를 현대사까지 지나왔으며 광주 민주화운동은 계속해서 폄하되고 있는 현실 속에 살고 있죠. 이념 논리는 선거철마다 기승을 부립니다. 블랙리스트로 인해 영화인들을 관리하던 시대는 그리 오래된 시간이 아니죠. 여전히 이런저런 문제들이 한국에서는 진행형입니다. 이런 굴곡의 역사를 지나오며 세상을 바라보는 방법이 한국 영화에 담겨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한국 영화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억과는 다른 기억을 서양의 영화인들은 가지고 있는 거죠. 이 기억으로 현실을 영화에 담아내왔던 겁니다. 사람은 늘 자기의 현실과 기억에서 진실이 무엇인지를 조명하려고 합니다. 역사가 다르면 영화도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바로 기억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을 지나온 한국 예술인들의 독특한 접근법은 서방 진영의 대중문화의 새로운 표현 방법을 제시했던 겁니다. 이는 저의 주장과 이야기가 아니고요. 지난주 영상 한류 서양 대중문화 지배 권력을 깬 유일한 곳에서 인용된 기사 주제였습니다. 한류 콘텐츠가 왜 세계를 정복했는지를 살펴보았던 독일 유명 저널리스트 두 명이 바로 한국 현대사에 어쩌면 그 이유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분석을 내놓았었는데요. 바로 이런 현대사를 지나온 영화인들의 기억이 다르기 때문이고 질풍노도의 시기를 지나온 한국의 영화인들은 그 시대의 예술성을 담아내는 방법을 택하며 지금의 한류의 강점, 여러 기술적인 연출 방법과 해석 방법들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상당히 설득력 있는 해설이라고 저도 생각했는데요. 그런데 이 말을 조금 더 뒤집으면 그만큼 한국은 부조리가 많은 사회라는 얘기도 되는 겁니다. 광주 민주화운동을 담아냈던 택시 운전사라는 영화는 왜 여전히 울림이 있을까요? 이 역사적인 사건을 우리 사회가 아직도 예술 작품을 통해 돌아봐야 하는 상처의 공간이 대한민국 사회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논조와 맥을 같이 하는 독일 기사가 눈에 띕니다. 조금 오래되었지만 같은 맥락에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독일 유력 일간지 슈도이체 짜이퉁은 2020년 2월 12일 한국의 사회적 압력이 창의력을 요구하고 있다는 내용을 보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매체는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은 아주 뛰어난 작품으로 이 영화는 호랑이 국가인 한국의 사회적 실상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기도 하다고 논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한국 사회의 깊은 내면을 바라보게 하는 시간이기도 하다고 설명을 하며 한국은 많은 것을 이룬 나라로 일제 강점기와 한국 전쟁 그리고 권위적인 권력자의 시대를 지나 지금은 하이테크놀로지로 큰 돈을 벌고 있는 나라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존경받는 경제 기적을 만든 나라로 발전되어 왔다 설명하고 있죠. 그러나 이런 사회 분위기 속에서 한국 영화인들은 좋은 소재를 잡아냈고 시대의 비판을 담아왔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영화는 지난 역사를 보면 늘 생산적이었다고 평가하며 지금은 한류라는 이름을 타고 성공 스토리를 쓰고 있는 것이 바로 한국의 컨텐츠라고 분석합니다. 물론 기생충같이 예술적 깊이를 보이는 작품이 많은 것은 아니라고 전하고도 있죠. 그리고 이런 한류의 성공만큼 한국은 겉으로 보기에 부자이고 IT 기술과 초고속 인터넷처럼 빛나는 나라처럼 보인다. 하지만 사회적 간극은 심화되고 있고 젊은 세대들은 절망을 경험하고 있다는 봉준호 감독의 인터뷰 내용을 인용 보도하고 있습니다.
매체는 이렇게 서울은 콘트라스트를 보이고 있는 도시라고 설명합니다. 아파트가 모여있는 곳은 흠이 없이 보이고 예술 작품과 비싼 카페, 쇼핑센터가 있으며 관대하고 여유로워 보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에서는 좁은 골목에서 가난한 집들이 많은 곳이 한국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화 기생충은 이런 환경에서 사회 비판을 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즉 예술적 콘트라스트가 작품의 요소인 것처럼 실제 한국 사회가 이렇게 극적이라는 겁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큰 돌풍을 일으킨 드라마 오징어 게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드라마는 사회 비판적인 내용으로 피도 눈물도 없는 혹독한 자본주의에 대한 비판을 내놓은 작품이라고 독일 언론 및 많은 한국의 언론들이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자본주의에 대한 쓰라린 경험이 전 세계인들의 공감대를 불러일으킨 것이 성공의 주 원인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죠. 적어도 제가 소개해드렸던 오징어 게임 관련 영상에서 독일어 언론들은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드라마는 어떤 환경에서 만들어졌을까요? 한국 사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물론 전 세계인들이 공감하고 있는 자본주의의 폐해이기도 하죠. 한국 사회는 바로 이런 드라마를 만들 만큼 치열하고 냉정한 자본주의에 대한 기억을 가지고 있는 사회라는 겁니다. 그런데 더욱더 주목할 만한 점은 자본주의를 비판하며 명성을 얻고 있는 한류는 어느 나라 못지않은 자본주의적 컨텐츠 산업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나 K-컨텐츠 그 자체는 자본주의의 색이 진하죠. 한류 컨텐츠의 특성은 상업성과 예술성을 모두 갖춘 작품들을 선호하고 있는데요. 지난 몇 년 동안 나온 작품들을 보면 작품성이 뛰어난 작품들도 상업적으로 이상하게 성공을 하고 엔터테인먼트 성격이 강한 작품들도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류라는 강한 소프트파워는 어떻게 보면 철저하게 자본주의적 성격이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본주의가 가장 치열한 한국 사회에서 자본주의를 비판하며 자본주의 작품을 만들고 있다는 평가가 있죠. 독일 유력 일간지 디 벨트지는 자본주의가 자본주의에 대한 비판을 판매하고 있다고 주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은 사실 K-팝에서도 보이고 있죠. 아이돌 그룹들에게 자유로운 공간을 허락하기보다 성공을 요구하며 기계처럼 달리도록 강요하는 모습도 K-팝 산업에서는 보입니다. 물론 예술적 자유를 마음껏 누리며 상품성을 극대화하는 아이유 같은 아티스트들도 있고요. 싸이의 피네이션이나 이진아씨 같은 뛰어난 아티스트들에게 상업적인 면모보다 음악의 자유를 마음껏 허락하는 유희열 같은 음악인들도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K-팝 아이돌들은 기획사로부터 투자를 받아 교육 프로그램 등을 통해 성장했고 인기가 언제 끝날지 모르니 상업적 행보를 강요받는 것은 당연한 듯도 보이죠. 여기서 당연해 보인다는 것이 논쟁의 핵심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대중예술산업은 자본주의색이 강하다는 반증인 것이죠. 물론 모든 나라의 음악산업이 돈에 울고 돈에 죽지만 K-팝 역시 기존 상업성에서 별반 다른 것이 없어 보입니다. K-팝이 보여주는 우수하고 뛰어난 창의성도 시장 논리 앞에서는 별 수 없다는 것처럼 느껴지죠. 오히려 어떨 때는 더 혹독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결국 한류는 자본주의를 가장 잘 알고 있고 어떻게 자본주의에서 살아남아야 할지를 가장 잘 인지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한류 콘텐츠가 또는 오징어 게임이 자본주의 비판적이다, 그래서 성공했다, 이렇게 단순 도식화에 생각할 수 있을까요? 디 벨트지는 여기서 북한 선전 매체 아리랑 메아리의 주장을 인용보도하면서 이렇게만 믿어왔던 시청자들의 신념에 의문을 갖게 만들고 있습니다.
매체는 북한은 드라마상의 모습이 한국의 현실과 맥을 같이 한다는 관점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빚을 진 많은 사람들은 그 어떤 누구의 도움 없이 죽음의 경쟁에서 죽어가고 있다. 북한의 관점에서 자본주의의 폭력성을 고발하는 그 모습이 한국의 모습임을 강조하고 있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역시 자본주의를 비판하는 단순한 드라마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전합니다. 물론 자본주의를 비판하는 목소리가 북한의 주장과 같은 성격은 아닙니다. 사실 매체는 오징어 게임이 자본주의를 비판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는 듯합니다. 신문은 외적으로는 자본주의를 비판하고 있고 채무 경제의 폭력적인 현실을 이 드라마가 지적하고 있지만 오징어 게임은 그렇게 정치적인 성향을 보이는 드라마가 아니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북한이 주장하는 그런 반자본주의 이데올로기가 들어있는 작품이 아니라는 것인데요. 신문은 더 나아가 이 드라마가 신자유주의의 창작물로 빚진 사람들의 가난을 스캔들화하고 있지도 않다고 단언하고 있죠. 그리고 자본주의 사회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구조적인 불평등에 대한 공격을 위해 이 드라마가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은 막연히 불공평을 없애기 위한 작품이 아니라 공정한 룰을 도입해야 한다 주장하는 작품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 시대에서 차이가 나고 평등하지 못한 것을 부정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단지 공정한 룰을 만들어 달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태어나면서부터 정해진 인생에 대한 불만, 출발은 같은 선상에서 출발하도록 요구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대한 비판은 맞지만 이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 자체를 부정하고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는 오징어 게임만이 아닙니다. 어찌 보면 사회 부조리를 담고 있는 한류 콘텐츠의 모든 작품들이 세상의 전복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자본주의 시장 안에서 경쟁할 수 있게 정해진 인생이 아닌 공정한 룰에 대한 도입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문은 마르크스에 가까운 것이 아니라 제레미 벤담에 가깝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공산당 선언, 인간의 모든 역사는 계급투쟁의 역사다라고 주장하며 계급투쟁을 설명했던 마르크스는 다 아실 거고요. 제레미 벤담은 공리주의를 외쳤던 인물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죠. 결국 한류 콘텐츠는 단순 자유주의 비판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가능한 많은 사람들이 최대 행복을 누리고자 하는 사회적 공정과 그 욕구를 담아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영화인들과 대중문화 아티스트들이 제레미 벤담이나 칼 마르크스니 이런 정치 이데올로기적 고민을 하고 작품 활동을 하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영화 기생충이 자본주의 시대가 만든 한국 사회의 깊은 속살을 조명하기도 했지만 또 다른 영화 택시 운전사는 사실 경제 이념과 아무 상관이 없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정치적으로도 어떤 범주에 속하지 않죠. 시대의 아픔을 담았을 뿐입니다. 즉 한류 콘텐츠는 그 시대를 비판하고 우리에게 어떤 삶을 살아갈 것인가 물음을 던지고 있을 뿐이죠. 어떤 정치 체제를 비판하는 작품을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본주의 욕망이 가득한 곳이 한류 콘텐츠 시장이지만 또 그 자본이 시대를 날카롭게 관찰하는 많은 예술가들의 자유를 보장해주고 있기도 합니다. 결국 자본이, 아니 쉽게 얘기해 콘텐츠 시장을 움직이는 사적 욕망이 예술의 자유를 억압하는가 아니면 증진시키는가에 저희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부분인 듯 보입니다. 한류 컨텐츠 시장의 우수성은 어쩌면 여기에 있을 수도 있는 것이죠. 디 벨트지의 말대로 자본주의 비판을 판매하며 자본주의가 돌아가고 있는 시장의 모습은 사실이고 이런 상황은 바뀌지도 않을 겁니다. 지금까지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이었습니다.